우유와 설탕의 비율이 다르니까. 안녕하세요, 에이스빈입니다. 여러분들 바닐라빈 시럽 만들어서 많이 사용하고 계시나요? 이 바닐라빈 시럽을 만든 바닐라 라떼를 맛보면 시중에 파는 파우더나 시럽, 소스는 진짜 못 먹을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다고 하죠. 그래서 수제 바닐라빈 시럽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는 사장님들이 조금 귀찮을 때도 있지만 찾아오는 손님들이 이 맛 때문에 찾아와서 시럽 만드는 일을 멈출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바닐라 빈을 이용해서 만드는 수제 바닐라빈 시럽을 할 거고, 바닐라빈 시럽 만드는 법 이미 너무 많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저는 세 가지를 만들어서 비교를 해볼 건데, 일단 제가 만들어둔 게 있는데 우리가 알던 시럽과는 조금 다른 컬러와 비주얼이죠. 이거는 뭘로 만들었냐면, 보통은 우리가 이제 물로 해서 시럽을 만드는데 이거는 제가 우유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던 그 바닐라빈 시럽과는 조금 다른 비주얼인데, 이걸 만들고 냉장 보관했을 때 생각보다 좀 꾸덕해져서 오늘은 시간 조절을 좀 잘 해서 만드는 걸 알려드릴 거고, 물로 만드는 것도 기본적인 바닐라 시럽은 제가 비정제 설탕을 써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요즘에 관심이 많은 저당에 관심 많으시죠? 그래서 이제 알룰로스를 이용해서 만드는 거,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시럽과 함께 우유를 이용해서 소스 만드는 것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 거고, 오늘 만든 걸로 제가 먹는 거는 영상을 다시 촬영해서 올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조금 숙성이 돼야 맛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겁니다. 바닐라빈 시럽을 만드는 방법이 뻔하지 않나 싶으실 수도 있지만 저만의 레시피로 제가 또 넣어주는 게 조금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끝까지 한번 잘 봐주세요. 제가 오늘 만드는 시럽 각각의 레시피에 바닐라빈은 각각 두 개가 사용이 될 거예요. 바닐라빈 끝부분을 자르실 때는 이렇게 구부러진 곳 말고 반대쪽 있죠? 이쪽 뭉툭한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바닐라빈 자르는 거 많이 보셨죠? 이렇게 끝을 잘라주고 반을 갈라주셔서 보시면 지금 안에 이렇게 씨드가 가득 들어있죠? 이 씨드를 긁어내 주시면 되는데, 보통 이렇게 자른 칼 뾰족한 부분으로도 긁어내지만 저는 이렇게 작은 스푼 이런 게 훨씬 긁기가 쉽더라고요. 긁어 모으기가 쉬워서.
이렇게 긁으면 이렇게 씨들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생선 포를 뜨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저는 총 3가지를 만들 거기 때문에 씨들을 각각 2개씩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처음에 이 바닐라빈 향을 맡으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바닐라의 풍미 이런 것보다는 좀 꼬리꼬리한 <laughs> 냄새가 나거든요. 근데 이게 시럽을 만들면 풍미가 상당히 좋아지니까 그 부분은 내가 잘못 샀나? 이렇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흔히 먹는 일반 바닐라빈 시럽을 만들 건데 그거는 저는 비정제 설탕을 사용해서 해줄게요. 물과 설탕의 비율은 1대1로 해주시면 되고, 드셔보시고 나는 좀 더 당도를 높이고 싶다 하시면 물 1대 설탕 비율을 1.5까지 넣어주셔도 돼요. 일단 물 넣고요. 1대1 분량의 설탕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설탕이 녹을 때까지 끓여주세요. 이때 절대 저으시면 안 되고, 저으면은 결정이 생겨서 나중에 시럽이 덩어리가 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설탕을 녹여주세요. 지금 이렇게 끓어오르면 불을 약불로 줄입니다. 약불로 줄여서 바닐라빈 씨드 넣어주시고요. 바닐라빈 줄기도 넣어줍니다. 소금을 정말 한 꼬집만 넣을 거예요. 바닐라 에센스를 넣어줄 건데 이거는 한 3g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이제 불을 꺼줄게요. 컬러가 엄청 갈색으로 진하게 변해 있는 게 보이죠? 제가 만들면서 소금과 바닐라 에센스를 넣어줬죠. 이 이유는 바닐라의 풍미를 더 올려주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굳이 안 넣으셔도 되지만 넣었을 때는 풍미가 더 올라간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 상태로 식혀서 공병에 넣어줄 건데 식히실 때는 반드시 뚜껑을 닫아서 식혀주세요. 그 이유는 바닐라 향이 날아가지 않기 위함입니다. 제가 지금 처음부터 해서 총 끓이는 시간이 20분 정도 걸렸어요. 근데 이런 농도 같은 거는 내가 원하는 시럽에 제형이 될 때까지 졸여주시면 되는 건데, 제가 아까 우유로 만든 바닐라 소스 보여드렸죠. 그게 생각보다 꾸덕해진 이유가 졸이는 거를 제가 원하는 제형까지 졸여줬더니 식으니까 생각보다 꾸덕해졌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최종 제형보다는 조금 묽게, 묽을 때 불을 꺼주고 식혀주셔야지 나중에 내가 원하는 제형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룰로스로 만드는 저당 바닐라빈 시럽을 만들 건데 여기도 역시 물을 먼저 넣어주고요. 알룰로스 넣어줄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단 알룰로스를 끓여서 녹여줍니다. 끓어오르면 불을 약불로 줄이고 바닐라 시드, 바닐라빈 줄기, 소금, 바닐라 에센스 이렇게 됐으면 불을 꺼줄게요. 아까 비정제 설탕과는 또 컬러가 다르죠? 이거는 조금 더 맑은 컬러가 됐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우유로 만드는 소스가 남았는데 제가 이거는 시럽이라고 안 하고 우유가 들어가기 때문에 바닐라빈 소스라고 해줄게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비정제 설탕을 이용해서 해줄 건데 비율이 조금 다릅니다. 물은 1:1 비율이었잖아요. 우유는 2:1 비율, 우유가 2, 설탕이 1 이렇게 해서 2:1 비율로 넣어줄 거고, 여기서 좀 주의하셔야 될 점은 우유는 가끔씩 저어줘야 돼요. 우유가 열을 가하게 되면 또 덩어리가 질 수 있기 때문에 많이는 아니어도 가끔씩 저어주시면서 해주시고, 소금이나 바닐라 에센스의 양은 똑같고 우유와 설탕의 비율이 다르니까 이 부분만 기억해 주세요. 우유를 넣어주고 비정제 설탕 넣어줍니다. 근데 막 우유를 끓이면 냄비 바닥에 붙을까봐 걱정돼서 계속 저으시는 분들 있죠. 근데 이거는 우유만 들어간 게 아니라 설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눌러붙지 않으니까 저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끓여줄게요. 우유는 이렇게 가장자리가 보글보글 할 때 그때 바로 불을 줄여주시고요. 저 조금 늦어가지고 넘칠 뻔했습니다. <laughs> 이때 한번 살짝 저어줄게요. 여기다가 바닐라빈 시드 넣어주고 바닐라빈 줄기, 마찬가지로 소금, 바닐라 에센스, 우유를 끓이다 보면 위에 불순물 같아 보이기도 하죠. 거름망을 이용해서 병에 넣을 거기 때문에 중간에 굳이 걷어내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 이제 불을 꺼줄 거고요. 이것도 뚜껑을 덮어서 식혀줍니다. 시럽과 소스가 식는 동안 제가 이렇게 열탕 소독을 미리 해둔 공병을 준비를 했거든요. 시럽이나 소스는 소비기한이 얼마나 될까? 근데 사실 이게 방부제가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시럽 같은 경우에는 숙성을 2주까지 해야 맛이 풍미가 터지고 그 다음에 이제 사용기한이 6개월 이내에 소비하면 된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일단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았고 우리가 또 손님들한테 나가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소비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바닐라빈 시럽이 제가 만들어서 먹어보니까 하루만 숙성을 해도 풍미가 좋습니다. 근데 한 3일까지 이렇게 원하셔도 만들고 나서 2주 이내에 소비를 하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소비를 하는 게 맞다고 보고 또 이렇게 날씨가 또 덥잖아요. 이럴 때는 더 빨리 소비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밀폐를 해서 보관을 하면 소비 기한이 좀 늘어나긴 하겠지만 이게 우리가 사용을 하면서는 이제 실온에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다 감안하셔야지 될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건 중간중간 맛 체크하시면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날짜를 적은 스티커로 구분을 해 놓을 거고 이제 노멀이라고 해서 이제 기본적인 거, 로우 슈가 그리고 밀크 이렇게 구분을 해서 병에다가 각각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컬러로도 구분이 가긴 하죠. 그래서 기본적인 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병에다가 붙여서 표시를 해줄게요. 저는 이렇게 만든 날짜와 시간을 써 주었거든요. 이렇게 해야 상미기한 관리가 쉬워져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꿀팁입니다. 이제 시럽이 식으면 병에다가 부어서 보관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시럽이 끓자마자 부으면 병이 또 깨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식은 다음에 부어주셔야 됩니다. 병에 넣기 전에는 이렇게 바닐라 빈을 먼저 병에다가 이렇게 바닐라 빈을 먼저 병에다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걸러 주셔도 되고 안 걸러 주셔도 되는데 일단은 입구가 좁기 때문에 깔때기는 사용해 주시는 게 좋겠죠? 서서 할게요. 시럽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부어서 이제 밀폐해서 보관을 해주시면 되고, 지금 보기만 해도 바닐라빈이 엄청 많은 수제 바닐라빈 시럽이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해주고 있는 깔때기가 이렇게 거름망까지 된 거거든요. 이렇게 컬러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제 우유로 만들었던 소스죠. 여기다가 부어줄게요. 이 우유로 만든 소스는 우유에 불순물이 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바닐라 빈을 넣으실 때 바닐라 빈 겉을 한번 잘 훑어주시고 너무 세게 훑지 마시고 살살 훑어주시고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지금 세 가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만든 거를 숙성을 할 건데 2주 정도는 숙성을 시켜줘야 된다 이런 말들이 많잖아요. 저는 그렇게 오래는 아니고 한 3일 정도 숙성을 시켜서 먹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시럽이 완전히 식으면 냉장고에서 숙성을 시켜줄 거예요. 그래서 숙성을 마치면 제가 이 세 가지로 만든 바닐라 라떼 맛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수제 바닐라 빈 시럽과 저당 시럽 그리고 소스까지 만들어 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